화장실 청소도 즐거울 수 있는 건 결국 태도 때문이다. 만물의 이치가 모두 내 안에 있다. 나를 돌아보고 지금 하는 일에 정성을 다하면 그 즐거움이 더없이 커질 것이다. 남을 배려하는 마음을 힘써 행한다면 인을 구하는 방법으로 이보다 더 가까운 것은 없다. 맹자 진심상편. 여러 사람에게 추천한 청소라는 책이 있다. 예전에 판덩 독서회에서도 청소 체험 캠프를 열어 청소의 진정한 매력을 체험하고 청소 후의 느낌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진 적이 있다. 당시 행사에 참여했던 젊은 친구들은 청소라는 책을 사람들과 함께 읽은 뒤 청소 체험에 호기심이 생겨 참석했다고 했다. 행사를 진행했던 선생님이 청소 도구를 덮어놓은 천을 벗기자 다양한 청소 도구가 깨끗이 정돈되어 있었고, 당시 참가자 중 어떤 이는 감동하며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제 평생 청소와 관련된 도구가 이렇게 많이 존재할 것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그리고 저는 청소의 저자만큼 화장실 청소를 그토록 진지하고 체계적으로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에 화장실 청소 이야기를 꺼냈을 때 기꺼이 나서서 하고 싶다고 말할 사람은 아마 몇 없을 것이다. 그런데 화장실 청소를 할 때 진심으로 행복을 느끼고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있다. 나는 그들의 모습을 보고 큰 감명을 받았다. 우리가 매일 어떤 일을 할 때 온 마음을 기울여 임하고 그 일을 하면서 느낄 수 있는 감정을 충분히 느낀다면 내 마음 안에서 우러나오는 행복감과 만족감은 더 크게 느껴진다. 이런 마음 상태가 바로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 교수가 말한 몰입 상태다. 다시 말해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진심으로 행복하게 느껴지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자신이 몰입될 수 있는 상태를 찾은 것이다. 이는 맹자의 견해와도 일맥상통한다. 맹자는 나를 돌아보고 지금 하는 일에 정성을 다하면 그 즐거움이 더없이 커질 것이다. 만물의 이치가 모두 내 안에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다.
다시 말해 이 세상에는 내게 필요한 것이 모두 갖춰져 있기 때문에 만약 내가 가진 것이 없다면 그것은 나 자신에게서 찾아야 한다. 내가 나에게 기운을 불어넣고 매사 최선을 다할 수 있다면, 그리고 자기 자신을 돌이켜봤을 때 부끄러움이 없다면 그것이 바로 가장 큰 기쁨이 아니겠는가? 하지만 현실에서 이런 이치를 깨닫고 실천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 그보다도 매일 꾸역꾸역 힘들게 일하고 심지어 일 자체를 고통스럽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더 많이 보게 된다. 가령 예전에 중국에서는 버스에서 표를 받는 매표원이 있었다. 당시 버스를 타봤던 사람이라면 가끔 매표원의 태도가 굉장히 불친절하다는 생각을 했을 것이다. 어떤 때는 매표원이 승객에게 큰 소리로 고함을 지르기도 했다. 사실 나는 그 매표원들을 안쓰럽게 생각한다. 그들이 그렇게 행동하는 이유는 그 일이 하기 싫고 힘들다고 느끼기 때문이다. 그들은 이런 마음 상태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불쾌한 느낌으로 보낼 것이다. 하지만 나를 돌아보고 지금 하는 일에 정성을 다하면 그 즐거움이 더없이 커질 것이다 라는 이치를 깨닫는다면 설령 매일 붐비는 버스 안에서 정신없이 차표를 검사하고 승객의 승하차를 안내하는 일을 할지라도 마음은 여전히 즐거울 것이다. 그 사람은 일하는 과정을 즐기기 때문이다. 일하는 과정을 즐기게 되니 나의 도움을 받은 승객들이 짓는 미소가 눈에 보이고 내게 전하는 감사 인사가 귀에 들리게 된다. 또한 일을 하는 과정에서 나의 가치를 찾게 되니 인생 대부분의 시간을 즐겁고 충실하게 보내게 된다. 이런 마음 상태를 가진 사람의 삶이 어찌 즐겁지 않을 수 있겠는가? 결국 일을 잘하고 못하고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일에 임하는 태도다. 맹자는 그 태도에 대해 다음과 같이 정리했다. 남을 배려하는 마음을 힘써 행하면 인을 구하는 방법으로 이보다 더 가까운 것은 없다. 이 말은 우리가 일할 때도 상대방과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고 상대의 마음을 공감할 줄 알아야 하며 그것이 곧 가장 빠르게 인과 덕에 가까워지는 길이라는 뜻이다.
나를 대하듯 남을 대하는 사람의 행복. 나는 작년에 몰입의 즐거움이라는 책을 소개했는데 당시에는 이 책이 공식적으로 출판된 상태가 아니었다. 나는 샘플책을 받아본 후 하루라도 빨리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어 이 책을 소개했었다. 이 책에서는 사람의 심리 상태를 크게 4개의 그룹으로 나눴는데 각 그룹은 2개의 상반되는 심리 상태로 다시 나뉜다. 그중 한 그룹은 내향형과 외향형으로 나뉜다. 길거리에서 돈을 구걸하는 거지를 만났을 때 내향형과 외향형 특성을 가진 사람이 취하는 태도는 완전히 상반된다. 이들의 일부는 아주 이성적이다. 이들은 돈을 구걸하는 사람을 봤을 때 제일 먼저 이런 사람은 도와주면 안 돼. 사지가 멀쩡한데 자신의 힘으로 일하려 하지 않고 길에서 구걸하는 사람을 내가 왜 도와줘야 해? 라는 생각을 떠올린다. 그러나 또 다른 일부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 사람은 지금 분명 힘든 상황일 거야. 이미 할 수 있는 노력을 다했음에도 방법이 없으니까 결국 길에서 구걸하게 된 것일 거야. 그러니 도와줘야겠어. 아마도 혹자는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다. 만약에 돈을 구걸하던 그 사람이 사기꾼이면 어떡해요? 사실 그 사람이 사기꾼인지 아닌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위에 두 부류 사람들을 보고 느껴야 할 것들이다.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굉장히 이성적이지만 인간관계는 별로 좋지 않을 수 있다. 반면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감성적인 면이 강해 실수를 범하거나 사기를 당할 가능성은 있지만 인간관계는 오히려 좋을 수 있다. 왜 그럴까? 자, 입장 바꿔 한번 생각해보자. 당신이라면 종일 냉정한 얼굴로 남한테 의지할 생각 말고 자기 힘으로 해결해야 해 라고 말하는 사람과 마음이 따뜻하고 포용하는 태도를 갖췄으며 순수하기까지 한 사람 중 누구와 친구가 되고 싶은가? 대부분은 내 곁에 있는 친구가 마음이 따뜻하고 인정이 두터운 사람이기를 바랄 것이라 믿는다. 앞서 두 부류의 사람 중 첫 번째 부류가 바로 내향형 사람이다. 이들에게는 언제나 내가 가장 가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괜찮으면 다른 사람은 어떻든 상관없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공감하는 것이 미숙하다. 반면 두 번째 부류는 외향형 사람이다. 외향형의 가장 큰 특징은 모든 사람을 자신처럼 생각하고 대한다.
그래서 남의 집 어른도 우리 집 부모님을 대하듯 대하고 남의 집 아이도 우리 집 아이를 대하듯 대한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외향형의 사람이 행복한 상태에 도달하기 더 쉽다는 것이다. 소설 위대한 개츠비의 첫머리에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전하는 충고가 나온다. 내가 어떤 사람을 지적하고 싶어질 때마다 꼭 기억하거라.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나와 같은 재능을 가지고 있지는 않단다. 주변을 변화시키는 공감이라는 저력. 거리에서 돈을 구걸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그런 사람을 보면서 자기 힘으로 일해서 돈을 버는 게 마땅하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다. 하지만 어쩌면 그 사람이 살면서 겪었을 고단함과 힘듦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를 수도 있다. 그렇기에 우리는 자신의 기준으로 그 사람의 행동이 맞다 혹은 틀리다라고 판단하면 안 된다. 그 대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저 사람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를 고민해야 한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도달해야 하는 경지다. 만약 우리가 이와 같은 시각으로 문제를 바라보고 고민할 수 있게 된다면 우리의 마음이 좀 더 너그러워지는 것은 물론이고 타인을 좀 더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때가 되면 우리 주변의 환경과 사람들도 서서히 더 나은 모습으로 변화하게 될 것이다. 화장실 청소도 즐거울 수 있는 건 결국 태도 때문이다. 만물의 이치가 모두 내 안에 있다. 나를 돌아보고 지금 하는 일에 정성을 다하면 그 즐거움이 더없이 커질 것이다. 남을 배려하는 마음을 힘써 행한다면 인을 구하는 방법으로 이보다 더 가까운 것은 없다. 맹자 진심상편. 여러 사람에게 추천한 청소라는 책이 있다. 예전에 판덩 독서회에서도 청소 체험 캠프를 열어 청소의 진정한 매력을 체험하고 청소 후의 느낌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진 적이 있다. 당시 행사에 참여했던 젊은 친구들은 청소라는 책을 사람들과 함께 읽은 뒤 청소 체험에 호기심이 생겨 참석했다고 했다.
행사를 진행했던 선생님이 청소 도구를 덮어놓은 천을 벗기자 다양한 청소 도구가 깨끗이 정돈되어 있었고, 당시 참가자 중 어떤 이는 감동하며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제 평생 청소와 관련된 도구가 이렇게 많이 존재할 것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그리고 저는 청소의 저자만큼 화장실 청소를 그토록 진지하고 체계적으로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에 화장실 청소 이야기를 꺼냈을 때 기꺼이 나서서 하고 싶다고 말할 사람은 아마 몇 없을 것이다. 그런데 화장실 청소를 할 때 진심으로 행복을 느끼고 즐거워하는 사람들이 있다. 나는 그들의 모습을 보고 큰 감명을 받았다. 우리가 매일 어떤 일을 할 때 온 마음을 기울여 임하고 그 일을 하면서 느낄 수 있는 감정을 충분히 느낀다면 내 마음 안에서 우러나오는 행복감과 만족감은 더 크게 느껴진다. 이런 마음 상태가 바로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 교수가 말한 몰입 상태다. 다시 말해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진심으로 행복하게 느껴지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자신이 몰입될 수 있는 상태를 찾은 것이다. 이는 맹자의 견해와도 일맥상통한다. 맹자는 나를 돌아보고 지금 하는 일에 정성을 다하면 그 즐거움이 더없이 커질 것이다. 만물의 이치가 모두 내 안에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다. 다시 말해 이 세상에는 내게 필요한 것이 모두 갖춰져 있기 때문에 만약 내가 가진 것이 없다면 그것은 나 자신에게서 찾아야 한다. 내가 나에게 기운을 불어넣고 매사 최선을 다할 수 있다면, 그리고 자기 자신을 돌이켜봤을 때 부끄러움이 없다면 그것이 바로 가장 큰 기쁨이 아니겠는가? 하지만 현실에서 이런 이치를 깨닫고 실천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 그보다도 매일 꾸역꾸역 힘들게 일하고 심지어 일 자체를 고통스럽게 생각하는 사람들을 더 많이 보게 된다. 가령 예전에 중국에서는 버스에서 표를 받는 매표원이 있었다. 당시 버스를 타봤던 사람이라면 가끔 매표원의 태도가 굉장히 불친절하다는 생각을 했을 것이다.
어떤 때는 매표원이 승객에게 큰 소리로 고함을 지르기도 했다. 사실 나는 그 매표원들을 안쓰럽게 생각한다. 그들이 그렇게 행동하는 이유는 그 일이 하기 싫고 힘들다고 느끼기 때문이다. 그들은 이런 마음 상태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불쾌한 느낌으로 보낼 것이다. 하지만 나를 돌아보고 지금 하는 일에 정성을 다하면 그 즐거움이 더없이 커질 것이다 라는 이치를 깨닫는다면 설령 매일 붐비는 버스 안에서 정신없이 차표를 검사하고 승객의 승하차를 안내하는 일을 할지라도 마음은 여전히 즐거울 것이다. 그 사람은 일하는 과정을 즐기기 때문이다. 일하는 과정을 즐기게 되니 나의 도움을 받은 승객들이 짓는 미소가 눈에 보이고 내게 전하는 감사 인사가 귀에 들리게 된다. 또한 일을 하는 과정에서 나의 가치를 찾게 되니 인생 대부분의 시간을 즐겁고 충실하게 보내게 된다. 이런 마음 상태를 가진 사람의 삶이 어찌 즐겁지 않을 수 있겠는가? 결국 일을 잘하고 못하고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일에 임하는 태도다. 맹자는 그 태도에 대해 다음과 같이 정리했다. 남을 배려하는 마음을 힘써 행하면 인을 구하는 방법으로 이보다 더 가까운 것은 없다. 이 말은 우리가 일할 때도 상대방과 입장을 바꿔 생각해보고 상대의 마음을 공감할 줄 알아야 하며 그것이 곧 가장 빠르게 인과 덕에 가까워지는 길이라는 뜻이다. 나를 대하듯 남을 대하는 사람의 행복. 나는 작년에 몰입의 즐거움이라는 책을 소개했는데 당시에는 이 책이 공식적으로 출판된 상태가 아니었다. 나는 샘플책을 받아본 후 하루라도 빨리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어 이 책을 소개했었다. 이 책에서는 사람의 심리 상태를 크게 4개의 그룹으로 나눴는데 각 그룹은 2개의 상반되는 심리 상태로 다시 나뉜다. 그중 한 그룹은 내향형과 외향형으로 나뉜다. 길거리에서 돈을 구걸하는 거지를 만났을 때 내향형과 외향형 특성을 가진 사람이 취하는 태도는 완전히 상반된다. 이들의 일부는 아주 이성적이다. 이들은 돈을 구걸하는 사람을 봤을 때 제일 먼저 이런 사람은 도와주면 안 돼. 사지가 멀쩡한데 자신의 힘으로 일하려 하지 않고 길에서 구걸하는 사람을 내가 왜 도와줘야 해? 라는 생각을 떠올린다.
그러나 또 다른 일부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 사람은 지금 분명 힘든 상황일 거야. 이미 할 수 있는 노력을 다했음에도 방법이 없으니까 결국 길에서 구걸하게 된 것일 거야. 그러니 도와줘야겠어. 아마도 혹자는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다. 만약에 돈을 구걸하던 그 사람이 사기꾼이면 어떡해요? 사실 그 사람이 사기꾼인지 아닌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위에 두 부류 사람들을 보고 느껴야 할 것들이다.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굉장히 이성적이지만 인간관계는 별로 좋지 않을 수 있다. 반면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감성적인 면이 강해 실수를 범하거나 사기를 당할 가능성은 있지만 인간관계는 오히려 좋을 수 있다. 왜 그럴까? 자, 입장 바꿔 한번 생각해보자. 당신이라면 종일 냉정한 얼굴로 남한테 의지할 생각 말고 자기 힘으로 해결해야 해 라고 말하는 사람과 마음이 따뜻하고 포용하는 태도를 갖췄으며 순수하기까지 한 사람 중 누구와 친구가 되고 싶은가? 대부분은 내 곁에 있는 친구가 마음이 따뜻하고 인정이 두터운 사람이기를 바랄 것이라 믿는다. 앞서 두 부류의 사람 중 첫 번째 부류가 바로 내향형 사람이다. 이들에게는 언제나 내가 가장 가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괜찮으면 다른 사람은 어떻든 상관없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공감하는 것이 미숙하다. 반면 두 번째 부류는 외향형 사람이다. 외향형의 가장 큰 특징은 모든 사람을 자신처럼 생각하고 대한다. 그래서 남의 집 어른도 우리 집 부모님을 대하듯 대하고 남의 집 아이도 우리 집 아이를 대하듯 대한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외향형의 사람이 행복한 상태에 도달하기 더 쉽다는 것이다. 소설 위대한 개츠비의 첫머리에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전하는 충고가 나온다. 내가 어떤 사람을 지적하고 싶어질 때마다 꼭 기억하거라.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나와 같은 재능을 가지고 있지는 않단다. 주변을 변화시키는 공감이라는 저력. 거리에서 돈을 구걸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그런 사람을 보면서 자기 힘으로 일해서 돈을 버는 게 마땅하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다. 하지만 어쩌면 그 사람이 살면서 겪었을 고단함과 힘듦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를 수도 있다.
그렇게 우리는 자신의 기준으로 그 사람의 행동이 맞다 혹은 틀리다라고 판단하면 안 된다. 그 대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저 사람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를 고민해야 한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도달해야 하는 경지다. 만약 우리가 이와 같은 시각으로 문제를 바라보고 고민할 수 있게 된다면 우리의 마음이 좀 더 너그러워지는 것은 물론이고 타인을 좀 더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때가 되면 우리 주변의 환경과 사람들도 서서히 더 나은 모습으로 변화하게 될 것이다.